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은 연못에서 쏘가리를 꺼내서 이제 개울에 방생해 줄 건데요. 예, 곧 있으면은 산란기고 이제 금어기이기도 해서 예, 요놈들 이제 산란하고 예, 더 많이 번식하라고 예, 알찬 놈들 꺼내서 이제 살려줄 겁니다. 자, 지금 저 안에 어디 숨어 있는데요. 이제 바지장화 시-, 입고 들어가서 예, 찾아보겠습니다. 자, 가시죠. 어? 어? 다 어디 갔지? 오, 깜짝이야, 씨. 어딨어? 오케이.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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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서 살려주려고 그러는 거야. 오, 오. 한 마리. 한 마리 어디 있을까요? 오, 깜짝이야. 어. 어. 우와. 오, 오, 오. 우와, 엄청 컸다, 얘. 이 겨울에 잡은 앤데. <laughs> 이야, 이자, 이자, 이자도 넘어. 오, 어마어마하다, 쟤. 있다, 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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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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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크다. 얘가 알찬 애인데, 오, 오. 가서 살려줘, 살려줘야지. 한 마리 또 어디갔나? 자, 한 마리는 순놈이고 크기도 작아서, 예, 그냥 여기서 키우도록 할게요. 못 찾겠네요 지금. 자, 두 마리 가, 데리고 방생하러 갑시다.
아, 다들.
으쌰.
으, 잠깐.
자, 여러분, 여기는 낚시 금지 구역이에요. 그래서 이, 얘네들이 다시 잡히지 않고 다시 잡히지 않도록 이렇게 낚시 금지 구역에 지금 풀어주려고 합니다. 야, 이 알, 알찬 거 보세요. 오. 자, 안녕. 인사하고. 안녕. 와, 이거 입에 혓바닥이 있어, 혓바닥. 자, 잘 가라. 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가. 자, 잘 가. 너 왜 그래? 가야지. 오, 깜짝이야. 오면서 공기를 먹었나봐. <laughs> 잘 가. 왜 안 가? 임마 가. 한 마리 더. 너도 가자. 나 임마. 어. 우와. 너도 가자. 오, 오. 갔어. 자, 여러분, 쏘가리 방생해주고 왔고요. 자, 금어기는 제가 여기 표로 보여드릴 테니까 그거 보시고 금어기 잘 숙지하시고요. 네, 쏘가리 금어기 동안은 쏘가리 잡지 않도록 해주세요. 자, 그리고 어, 제가 말로 설명드리자면은 어, 전라남북도, 경상남북도는 이미 금어기가 시작됐어요. 사월 이십일부터. 네, 이미 <clears throat> 강, 강계에는 금어기가 시작됐고 댐권에도 이제 시작될 거예요 아마. 그리고 이제 경상, 경상도, 전라도를 제외한 지역은 이제 오월 일일부터 금어기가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그때부터는 쏘가리 잡지 않도록 해주시고, 네, 잡아도 자, 어, 우연찮게 잡혀도 방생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어, 무슨 얘기 하려고 그랬냐. 어. 아, 그리고 쏘가리는 체장 십팔 센티미터 이하는 잡으시면 안 돼요. 체장이라는 게 입부터 꼬리 제외하고 몸통만 십팔 센티미터예요. 그러니까 보통 성인 한 뼘 이상 돼야 된다는 소리고요. 그 이하는 무조건 너, 그 방생하셔야 됩니다. 아니면 벌금이 엄청 세요. 아셨죠? 네. 그럼 오늘도 이렇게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즐거운 물생활, 다들 즐거운 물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모두 안녕. 즐거운 하루 되세요.